이재명 대통령이 육군 최전방 부대를 찾아 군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장병들에게 국가 안보는 공동체 존속을 위해 필수 불가결한 일이라며 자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헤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부전선 최전방 육군 제25 보병사단을 찾은 이재명 대통령. 군 장병들이 박수와 환호로 이 대통령을 맞이합니다. 이 대통령은 군인들이 나라를 잘 지켜줘서 국민이 편안한 일상을 누리고 있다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최근 여러 일 때문에 군인들 자긍심에 손상이 있고 사기가 꺾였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국민은 장병들의 충성심을 믿는다고도 단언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국가안보는 우리 공동체가 존속하기 위해 필수 불가결한 거라며 군 장병들이 바로 그 일을 맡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져달라고 격려했습니다. 이와 함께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싸울 필요가 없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며 그 일은 대통령과 정부가 해야 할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다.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를 만드는, 평화를 만드는 것이 가장 확실한 안보죠. 그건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4일 취임사를 통해서도 아무리 비싼 평화도 전쟁보다 낫고 평화가 가장 확실한 안보라며 평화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군의 명예와 국민 신뢰를 회복하고 다시는 군이 정치에 동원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KTV 이혜진입니다.